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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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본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벌써 5일이 지났네요. 자, 오늘은 여러분 일본 도쿄 레전드 하루카를 만나는 날인데요. 하루카가 오늘 일이 있어서 밤에 만날 겁니다. 밤에 만나기 전에 또 몰래 온 손님이 있습니다. 일본 레전드 그분이 오십니다. 횡단보도 넓은 거 봐봐. <laughs> 화면에 꽉 차네. 유동인구 장난 아니다. 자, 여러분 이제 슬슬 그녀가 오케이. 그분이 옵니다. 그 자식 드디어 만났습니다. 자, <clears throat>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살 빠졌냐?
왜 또 어그로 끌어?
나 엄청 쪘어.
별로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안 찐 거 같아? 배가 많이 쪘어, 배가. 지금 또 미니가 등장하자마자 시청자가 살짝 떨어졌습니다만은, 예. 아니, 어쩔 수 없지. 근데 여러분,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오늘 메인은 하루카입니다. 이렇게 아니면 미니를 또 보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미니랑 같이 밥 먹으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하고 맛있는 거 좀 사주려고요. 일본 시즌 1 때 잘 됐던 이유는 또 미니 덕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미니한테 갚아야죠. 그리고 약간 좀 요런 의견도 많이 있어. 내가 외국에서 만났던 남자친구들, 막심이부터 해가지고 서진이는 또 최근에 봤고, 동현이, 그 다음에 이제 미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규식이 뭐 이렇게 했는데, 미니가 제일 근본이기는 해. 근본도 근본인데 제일 깊어요. 여러분, 제가 미니한테 또 좋은 영향을 받았어요. 미니가 옷을 또 깔끔하게 잘 입잖아. 얘 아니었으면 난 아직도 그 슬림 일자핏만 입었을 거야. 근데 얘가 와이드 팬츠의 세계를 열어줬어.
어,
바지도 선물해주고 위에도 선물해주고.
하고 있더라.
아, 다 기억하지. 그 미니 만날 때마다 택시비도 그냥 10만 원씩밖에 안 줬거든. 근데 그것도 쥐새끼처럼 모아가지고 또 막 계속 선물 사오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어.
화장품도 사주고. 다 기억하지. 야, 살이 너무 빠졌어, 미나.
그럼 작년이랑 똑같을 텐데 아닌가?
너무 빠졌는데 얘? 아니면 너가 지금 여자친구 만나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 그 기 빨아가는 애들이 있어. <laughs> 너 여자친구가 아니라 귀신일 수도 있어. 너 그거, 여러분 그거 알아요? 꿈에서 귀신 만나가지고 다 빨리다가 양기가 다 빨려가지고 죽는 거 있잖아. 귀접. 귀접일 수도 있어 너.
아, 서큐버스.
아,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그럼 불러봐 한번. 있어? 여자친구 있기는 해? 요즘 미니 뭐하고 지내?
그냥 뭐 일하면서 놀러 나가고.
너 지금 몇 킬로냐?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재봤는데 한 50 초반까지 떨어졌어.
50 초반? <laughs> 아니 이 정도 되면 아니 형으로서 좀 걱정된다 야.
내가 근데 2년 전에 만났을 때 그때가 좀 찐 상태였지. 원래도 막 왔다 갔다 해.
미니 또 여러분 좋은 고기 사줘야죠. 몇 년생이냐?
나 90년생.
몇 살 때 너가 일본에 왔지?
만으로 29?
야, 그것도 쉽지 않았겠다, 그치?
진짜 나는 그 딱 코로나 시작하고 나서 왔거든.
적은 나이도 아니었는데.
원래
그리고 너 지금 여자친구 생긴 지 얼마나 됐어?
다음 달에 1년 돼.
벌써 1년이야? 오래됐네, 여자친구랑. 나 여자친구 사진을 봤거든.
원래
이뻐. 어떻게 만났어?
가지고 원래 알던 다른 친구.
소개해줘서.
여자친구 몇 살인데?
29.
29? 결혼하겠는데 그러면? 야, 이제 너도 나이 있으니까 이제 좀 해야지.
형 왜? 형 결혼하고 싶어?
난 해야지 무조건.
언제? 누구야?
아직 모르겠어 누군지.
후보들 다 누구지?
야, 내가 뭐 후보 세워놓고 뭐 결혼하냐? 걔가 날 좋다고 해야 결혼하는 거지. 운동은 하냐?
왜? 아, 요즘은 못하지.
어. 바빠서?
끝나면은 그냥 만 한번 만지고 뭐 그냥.
어, 쓰러져? 핸드폰 만질 시간에 운동을 해야지 민희야.
형.
야, 나는 진짜 와, 나는 아니 나도 솔직히 앉아서 이렇게 하고 하면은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어. 미니가 그 매니아층이 또 있어요. 미니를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또 뭐.
아, 형 그런 거야. 약간 그때 그 사람들 뭐 약간 이런
아, 그렇지 그렇지. 미니 태양이 매니아층이 또 있습니다. 오늘 일부 방송은 그분들의 니즈를 조금 약간 충족시켜 드릴게요. 미니랑 태양이랑 셋이 세월간 했을 때가 진짜 개꿀잼이었는데 그거 아직도 유튜브 보는 사람 많아.
재밌었지.
아, 얘 여자친구 생기고 철 들어가지고 이씨. 넌 우리의 추억이 그립지도 않은 거야?
그립지. 재밌었지.
무게감 있어요 얘가. 이제 미니 씨라고 해야 될 것 같아. 미니 씨, 저 초록이 사라가지고 그 시절 민깍지가 그립다.
아, 네. 아, 네.
<laughs> 아, 그 얘기는 하지 마. 이제 여자친구도 있는데. <laughs>
그럴 수도 있었지. 아, AV 배우에게 영상 편지하던 그 시절 그리워 눈물이 나네요. 그 카노유라 은퇴한다고 하더라고. 네.
아, 그래서 울었어?
위아래로 울었지.
<laughs> 살아있네. 역시. 나 늙었냐?
똑같아.
똑같아?
응. 네, 반응이 좀 달라졌어?
일본? 가자. 오랜만에 여러분 하남자 2인조 가보자. 응? 어? 우리 어디서 봤지?
오사카에서도 보고 여기서도 본 적 있어요.
어, 그니까. 나 얼굴이 낯익어요. 나 이분은 진짜 낯익어. 뭐 하세요 여기서?
아, 저 여기 카페 가려고.
카페 갈라고? 어, 알겠어요.
민.
오, 아따.
와!
미니를 알아보네.
와, 이거 얼마만이야.
얼마 인사 악수 한번 해드려. 미니가 형이죠?
모르겠어요. 저 26이요.
아이, 한참 형이지.
실물로 보니까 화면보다 맨 처음 나오셨을 때보다 좀 많이 잘생겨진.
응. 응. 아, 더 잘생겼죠. 약간 카메라 샤워.
살이 빠져가지고. 그럼 사인이라도 어떻게 해드릴까?
아, 지금 뭐 핸드폰.
장난.
뭐 하는 거야?
장난, 장난.
하여튼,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아요. 응. 사인을.
아니, 드립. 내가 부른 거 아니야. <laughs>
근데 마침 저기 서 있다가 너 만나고 가는데 너가 부른 거 아니야? 너 그때 나한테 그렇게 말했잖아. 너 마스크 끼고 지나갔는데 너 알아봤다고.
왜? 아, 그때 여기서?
어. 마스크 끼고 지나갔는데 한국 사람이 알아봤대. 뭐라고 하디?
저 어디서 봤다고 막 그러더라고. 딱 유튜브에서 본 거 같다고. 그건 아니냐고.
아, 신기하다. 어떻게 마스크 끼고 있는데 알아보냐 너를? 너무 서 있다가 미니 알아보네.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한국 사람이세요? 아, 일본 사람이에요? 아, 한국말을 진짜 잘하시네요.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여기서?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계획이 어떻게 되시죠?
계획이요?
네.
오늘 친구랑 밥이나 먹고.
밥 먹으려고? 한국 음식을 좀 좋아하시나요?
아, 네.
뭘 제일 좋아하세요? 네.
삼겹살.
아, 삼겹살 제일 좋아하고? 그럼 오늘 삼겹살 먹을 거예요?
계획이 아직 없어서 친구랑 얘기하고 결정하고.
아, 계획이요? 아, 얘기하고 그냥 인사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는 유튜버입니다.
아,
네, 그래서 혹시 괜찮으시다면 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지.
인사 한 번만.
안녕하세요. 혹시 한글도 읽을 수 있을까요?
아, 네.
오, Hi.
Hi, hi, 인사해요.
오, 엄청 잘하시네. 한국 남자친구를 만나본 적 있나요?
네, 없어요.
아, 한 번도 없어? 근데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이돌 좋아하고 세븐틴이에요.
누구를 제일 좋아하세요? 아, 세븐틴. 세븐틴에서 누구요?
최승철.
최승철 씨?
에스쿱스 리더요.
리더 최승철 씨 축하드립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친구랑 재밌게 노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아, 미나 잠깐만. 넌 이걸 잘 모를 수도 있겠구나. 사람들이 이렇게 좀 알아본다고 해가지고 막 대단한 거 아니야.
어,
그냥 똑같은 형이다. 아, 2년 전 그 처음 봤던 그 형이랑 똑같다.
어, 그치.
막 또 거리감 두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다.
어,
뭐 이제 가수 됐다 그런 거 다 똑같다. 그냥 동네 형이야.
뭐 이제 가요 톱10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오랜만에 듣는다. 가요 톱10이란 단어도 오랜만에 들어. 나도 딱 찍먹 한 이틀 해봤잖아. 아, 분위기가 뭐지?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요, 여러분. 어렸을 때 친하게 지내던 친척 동생을 한 8년 만에 봤는데 막 콧수염도 엄청 막 시커멓고 막 얘가 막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인데 어렸을 때 막 형, 형 이랬던 애가 갑자기 야, 좀 약간 요런 느낌? 옛날에 내가 너한테 빼빼로 여러분 이렇게 까면 빼빼로 끝쪽에 꼭지로 이렇게 살짝 올라와 있잖아, 초코가. 그 부분 너 닮았다고 내가 그때 그랬던 거 사과할게.
뭐라고?
어?
<laughs> 지금
아, 그냥 사과하고 싶었어. 그냥 마음에.
숟가락이라 그러지 않았어?
약간 숟가락도 있고 너 그것도 내가 좀 사과할게. 내비게이션 여러분 그 표시 있잖아요. 이렇게 그거 닮았다고 한 것도 내가 사과할게. 아니 근데 얘는 숟가락이 밥 퍼먹는 숟가락이 아니라 약간 그 디저트용 숟가락.
디저트?
すごい、ライブライブ配信
안녕, 라이브配信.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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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지만 何歳ですか?
20
20。
二十歳、二十歳、二十歳。
二十歳、二十歳。
今どこ測ってますか？
駅。え、韓国から来たんですか？
YouTuber で、はい、韓国から来てます。
YouTuber。登録者数。
77万。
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かわいいです。かわいい。
감사합니다.
マジでマジで美しいです。
美しい。
아, マジで美しいです。
チャンネル登録したい。
어?
아, 채널 등록하고 싶어.
名前は진우です。
すごい。ジヌ。
진우. 귀여워. 많은 사람들이 귀엽다고 하고 있다고.
사요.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아, 36살.
2년 전 리액션 나왔다. 2년 전.
超綺麗。
아, 이거네.
예쁘。
<laughs>
どういう友達ですか？
大学
大学の友達。
あ、みんな
대학생 매니다.
대학생.
대학생. 아, 대학생이구나. 아니, 가장 좋아하는 한국 혹시 뭐 배우나 가수 있으면?
誰か
박서준.
박서준. 아, 박서준 좋아하고,
아, 박서.
최우식.
최우식 좋아하고,
트와이스요.
아,
트와이스 채영?
르세라.
르세라핌?
테라피.
르세라핌을 좋아하는구나. 아, すごいすごい. <laughs> 하여튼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楽しんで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 안녕하세요. めっちゃ綺麗ですね。 <laughs> 진우 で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名前は?
아, 할까요?
하루카? 하루카. 아, 하루카. 자, 진우.
진.
진우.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아, 네. <laughs> 뭐 하시는 분인지 혹시?
예전에 일본에서 아이돌을 했는데,
아, 예, 일본에서 아이돌 했는데, 아하.
한국어는 근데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아니에요.
나로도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지?
댄스 레슨 끝나고 그냥
아, 예.
댄스 레슨 끝나고, 아, 근데 왜 댄스 레슨을 하시는지?
연습.
아, 연습.
아, 연습을. 그러면 지금은 뭐 하시는지 혹시?
솔로 라이브 가끔 たまにソロ
라이브? 라이브配信?
아,
ライブ、あ、はい、ライブ配信 も。
아, 라이브配信을 하고 있구나.
아, 라이브 하시네. 예.
아, そうですね. 아, 근데 진짜 되게 시원시원하게 미인이시네. 이야.
おいくつですか?
비밀이에요.
아, 비밀.
아, 왜, 뭐 어떤.
아, 나이가 비밀이라고.
아, 나이가 비밀. 36歳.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예.
미안해.
아, 見えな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단지 인사하고 싶었고 친해지고 싶었다고 좀.
挨拶したかった。
아, 감사합니다.
はい。って言ってました。はい。で、<laughs> 매, <laughs>
눈이 마주친 순간, 아, 이 사람은 나의 친구다. 아, 마지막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에요.
아, 아직 없으세요?
<laughs>
아, 아직 없으시구나. 우리 친구 합시다. 友達.
네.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시간 되면은 뭐 맛있는 밥 먹으러 가자. 하여튼 오늘 좋은 하루 되라고 좀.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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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楽しんでください. 안녕.
나 조금 느꼈다.
뭐?
좀 약간 형이 좀 약간 마음에 들어 하니까 이제 나는 하이파이브 안 시켜도 돼. 그냥, 아니, 그냥 하고 싶은 게 아니라. <laughs> 야, 근데 근데 그건 아까는?
여자친구 있잖아.
아니, 그냥, 아니, 그냥.
진짜 몰랐어. 못 느꼈어. 그 사실 자체를.
아, 맞아. 아니, 나는 바로 느껴버렸네. 아까는 막, 하라고 막 이렇게 막 보여주고, 너도 해.
저게 진우야, 미야. <laughs>
아니, 뭐 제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이제 저는 네, 하루카 만나러 가고 미니는 이제 또 집으로 가서 이제 여자친구한테 기 빨리러. 아니, 살 좀 진짜 쪄라 좀. 알았지? 걱정된다. 재밌었다. 잠깐이었지만.
반갑네, 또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강해져서 만나자, 미나.
또, 고마워.
아, 내가 고맙지.
다음에 또 보자고.
또 보자.
왔다. Oh my god.
오랜만이에요.
아, 왜 이렇게 이뻐졌어, 여러분?
네, 먼저?
아, 교정 끝나가지고. 자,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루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하루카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고마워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한국말이 엄청 늘었는데?
아, 잠깐.
<laughs> 아, 여러분, 우리 하루카
오랜만이에요.
久しぶり네. 아, 여러분 하루카랑 정말 오랜만이고 우리는 1년 2개월 만에 만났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아, 진짜요?
진짜 하루카랑 그때 아야나랑 부산에 갔을 때 그때 우리 요트도 타고 그게 여러분 작년이었고 1년 2개월 만에.
네.
예.
와.
오, 아니 왜 이렇게 더 예뻐졌습니까?
아, 진짜.
<laughs> 그동안 한국어 공부를 조금 했습니까?
네. 한국 드라마도.
아, 한국 드라마 보면서?
네, 바라에티.
그동안 어떻게 지냈습니까?
元気元気元気元気です。
元気?
잘 지냈어요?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라이브 방송과 유튜브 그리고 모델 활동 그리고 이번에는 가수가 됐습니다.
와, 진짜? 가수 있어요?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생겼습니까?
지금?
아, 지금 없어?
없어. 없어요.
아, 그럼 그 전에는 있었습니까?
지금? 아, 네네네.
아, 韓国人?
네네네. 음.
진짜! 언제 있었습니까?
Forget, forget.
아, forget? 아, 잊어? 아, 오케이, 오케이. 까먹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남자친구가 없습니까?
네네네.
그러면은 한국어를 공부할 생각이 있습니까? 아야나가 부러웠습니까?
아, 네네네네네.
<laughs> 아야나가 한국말 잘하니까.
네. 네.
아, 근데 하루카의 한국어 실력이 굉장히 늘었습니다. 예전에는 한국말을 아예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신은 한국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아,
아예 못했었는데 지금 또 하니까.
네.
오.
조금 남자친구.
아, 남자친구 때문에? 아, 남자친구 때문에 한국어를 조금 공부했다.
응. 아, 네네.
살짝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이제 수준인 거네. 당신의 타입은 일본인보다 한국인입니까?
아마도.
아마도. 또 하루카가 키가 크거든. 하루카가 몇이죠?
6, 8?
168이거든요. 하루카가.
그래도 남자친구도
작았어? 아, 비슷?
음, 음.
비슷? 아, 그러면은 그 남자친구는 뭐가 좋아서 사귀게 됐었습니까?
아, 비밀.
아, 비밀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비밀, 비밀. 아, すみません.
아, 분위기.
아, 분위기가 좋았어?
착하다. 진짜 착하다.
아, 착해서?
네.
아, 진우 착하다.
You do something to my heart.
당신에게 거짓말을 하는 남자가 있습니까?
아,
가끔? 아, 가끔. 와, 얘한테 거짓말하는 남자가 있다고? Oh my god. 믿을 수가 없는데? 아니, 당신이 화를 내는 것이 상상이 안 됩니다. 어떻게?
This excited before. You said I'd like to get to know you more. Showed up with flowers at my door. I am smitten to the core. I can't explain.